곧 수시 원서 접수 기간이죠. 시간이 참 빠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5 지거국 국립대 순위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른 유튜브나 인터넷 글들을 한번 보니까 현실감이 전혀 없는 시대에 너무나 뒤처진 순위가 대부분이더군요. 지금 2025년입니다. 저는 그래서 입결과 아웃풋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수험생의 선호도와 인식, 학교의 위치, 향후 발전 가능성 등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현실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게 과거에 머물러 있는 7080 세대가 아니라면 제 영상에 충분히 공감하실 겁니다. 못 믿겠으면 본인 아들내미나 인근 고등학교에 가서 이 영상을 보여주면 대부분 공감할 겁니다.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할 거니까 자신이 국립대를 생각하고 있다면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 들어보는 대학이죠. 2025년에 새로 출범한 대학이라서 생략하려다가 넣어봤습니다. 경북에 위치한 안동대와 경북 도립대학이 통합하여 생긴 국립대학교입니다. 교명을 들으면 이게 뭔 뜻인가 싶을 텐데요. 경상북도 종합국립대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냥 국립안동대라고 하면 되지 세금 아깝게 뭐하러 교명을 바꿨는지 모르겠습니다. 교명도 정말 형편없죠. 우리나라 높으신 분들의 수준이 여기서 나옵니다. 교명만 바꾼다고 해서 뭐가 해결됩니까? 교명 바꾸면 갑자기 학교의 수준이 오르고 수험생 선호도가 올라갑니까? 참 한심하죠. 대전에 있는 국립대입니다. 전국적으로 보면 인지도가 낮은 대학인데요. 충청권에선 충북대나 충남대 떨어진 학생들이 가는 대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주대는 사범대가 워낙 유명하니까 전국적으로 인지도가 있는 편이나 한경대는 수도권에 있는 국립대임에도 불구하고 인지도가 낮은 편인 대학입니다. 창원 특례시에 있는 국립대입니다. 역시 전국적으로 인지도가 낮으며 경상도에 거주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이 대학의 존재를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부산 영도에 위치한 국립대입니다. 해사대가 간판이며 해운업계에선 현재까지도 최고의 대학으로 평가받기에 해양 쪽으로 관심이 있다면 고려해볼 만합니다. 그러나 인프라는 전국 대학 중에서도 최하위권으로 속하는데요. 섬 안에 있는 섬의 캠퍼스가 있기에 캠퍼스 라이프는 포기해야 합니다. 그런데 2025년 현재는 영도에 대형 카페도 생기고 전시관이 오픈해서 예전보다는 좀 낫습니다. 경남을 대표하는 거점 국립대입니다. 원래 경상대였으나 경남과기대를 흡수하여 경상국립대로 교명이 바뀌었으며 지거국이라 경남 지역에서 인지도는 좋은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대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할당제를 통해서 바로 옆에 있는 진주혁신도시에 있는 주택관리공단, LH 등 건설공기업에 취업하면 인서울 최상위 대학 졸업자도 부럽지 않은 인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죠.
구미에 위치한 국립대입니다. 공대 중심 대학이라서 인풋에 비해 아웃풋은 뛰어나지만 현재는 입결이 매우 떨어졌으며 학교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서 수험생 선호도도 낮기에 수험생들은 이 대학보다는 비슷한 성적대에 다른 대학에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라북도를 대표하는 거점 국립대입니다. 캠퍼스가 한옥으로 만들어져서 매우 아름답습니다. 거점 국립대라서 전북 지역에선 인식이 좋은 편입니다. 강원도를 대표하는 거점 국립대입니다. 강원도 내에선 인식이 좋은 편이고 서울에서 경춘선을 통해서 통학도 가능하기에 타 지거국과 달리 인원 수급 문제가 없는 편입니다. 충북을 대표하는 거점 국립대입니다. 역시나 거점 국립대답게 지역 내 인식은 좋은 편이며 수도권과 가깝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부산에 위치한 국립대입니다. 평지에 있는 아름다운 캠퍼스, 바로 옆에 광안리해수욕장, 지하철 20분 거리에 해운대, 바로 앞에 비수도권 최대 대학가가 형성되어 있기에 캠퍼스 라이프는 전국에서도 손에 꼽는 대학입니다. 부산에서는 부산대 다음 가는 대학이라 평가받고 중상위 지거국과 맞먹는 입결에 비해서 전국적으로 인지도가 낮다는 게 아쉬울 따름입니다. 그냥 수산대라는 교명을 계속 사용했다면 됐을 텐데 뭐하러 교명을 바꿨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광주를 대표하는 거점 국립대입니다. 호남에선 상징적인 대학이라 인식이 좋습니다. 간판학과로 전기공학과가 있으나 이 학과를 제외하면 수도권 쏠림이 심해져서 선호도는 현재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충남, 대전, 세종을 대표하는 거점 국립대입니다. 해당 지역에 있는 대학 중 카이스트 정도를 제외하면 최고의 대학이라 충남은 공공기관, 연구단지가 많아서 할당제 혜택도 지거국 중 가장 많이 받으며 이재명 대통령이 세종으로 집무실을 이전하겠다고 공약했고 세종 국회의사당까지 완공 예정이라 지거국 중 유일하게 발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인천에 있는 국립대입니다. 지거국은 아니지만 사실상 웬만한 지거국 이상의 평가를 받으며 GTX B선이 개통하면 서울과 접근성이 매우 높아져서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면 인천대 훌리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머리가 있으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서울과 접근성이 매우 좋은 수도권 국립대인데 떡상 안 하는 게 이상하죠. 부산을 대표하는 거점 국립대입니다. 과거 서성한급 명문대여서 정재계에 수많은 동문이 있습니다. 부산에서 부산대 과잠 입고 식당 가면 밥을 무료로 제공해주기도 하고 과외나 학원 강사 일자리는 프리패스입니다. 대구를 대표하는 거점 국립대입니다. 과거 서성한급 명문대였던 대학이기에 나이 든 사람들에겐 인식이 매우 좋습니다. 대구 경북에서 경북대 붙었다고 하면 동네 어르신들이 잔치를 벌이고 택시 타면 공짜로 태워주고 경북대 과잠을 입고 지하철 타면 자리를 양보해주는 등 지역 내에서 초엘리트 대우를 받습니다. 그러나 부산대와 마찬가지로 수도권 쏠림, 인구 감소가 심해져서 위상이 점차 하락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위치한 국립대입니다. 인서울 국립대라는 엄청난 메리트로 입결이 떡상했으며 인서울대학 중 시립대 다음으로 학비가 저렴합니다. 이러한 장점으로 수험생 선호도는 크게 상승했으며 앞으로도 이러한 상승세는 이어질 것으로 보이네요. 1위는 다들 아실 거고 설명이 필요 없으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서울대와 인천대는 국립대 법인이니까 국립대가 아니다, 뭐 알고 영상 만들어라 이런 댓글을 다는 한심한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국립대 법인은 국립대학의 한 종류입니다. 좀 이딴 댓글 좀 안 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든 일침 한번 날려보려고 애쓰시는 것 같은데 진짜 한심하거든요. 현실에서 저런 소리 하면 그날부터 정상인 취급받기는 어려울 겁니다. 자, 여기까지 국립대 순위를 알아봤습니다. 이 외에도 국립대가 많긴 하지만 시간 관계상 생략했습니다. 사실상 상위권 대학을 제외하면 순위 하나 차이는 아무짝에 쓸모가 없고 차이도 없기 때문에 그냥 집 가까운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순천대랑 한밭대랑 붙었는데 한밭대가 순위가 더 높으니까 지역을 벗어나서 충남에 있는 한밭대까지 가겠다, 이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과장이 아니고 이런 사람 실제로 꽤 많습니다. 다른 타지 생활을 경험해보고 싶어서 간다는 건 좋습니다만 굳이 큰 차이가 안 나는 대학 네임밸류 때문에 타지로 가는 건 미련한 짓입니다. 돈이 많이 깨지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느낀 건데 우리나라는 옆나라 일본에 비해서 서울대를 제외한 국립대 위상이 너무 낮은 것 같습니다. 일본은 우리 지거국에 대응하는 구제국대학의 위상이 어마어마하죠. 우리도 지거국 혜택을 대평 눌려서 지방 인구 유출을 막는 데 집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지방이 발전하고 서울 쏠림이 해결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영상 잘 봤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